진기식의 혼란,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거야? 진기식은 병원 연구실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손에는 강마리와 진솔의 조혈모세포 이식 적합도 검사 결과지가 들려 있었습니다. 기식은 결과지를 멍하니 바라보았습니다. 두 사람의 유전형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형제 관계를 지지하지 않는 수치였습니다. 기식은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럼 마리가 내 딸이 아니란 말이야? 하지만 곧 다른 가능성이 떠올랐습니다. 만약 마리가 자신의 딸이 맞다면 소리가 자신의 아들이 아닐 수도 있었습니다. 기식의 머리가 복잡해졌습니다. 세 가지 가능성이 뇌리를 스쳤습니다. 첫째, 강마리가 자신의 딸이 아닐 가능성. 둘째, 진솔이 자신의 아들이 아닐 가능성. 셋째, 강마리가 자신의 정자로 태어난 것이 아닐 가능성. 기식은 어떤 것이 진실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모든 가능성이 끔찍했습니다. 기식은 자리에서 일어나 복도를 서성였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과거 유전자 검사 서류를 다시 확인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윤원경의 파일 과거 검사 서류를 찾다. 진기식은 윤원경에게 급히 전화를 걸었습니다. 언경은 기식의 전화를 받고 놀랐습니다. 기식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기식은 언경에게 물었습니다. 과거에 강마리와 자신의 유전자 검사를 했을 때 서류를 보관하고 있냐고, 혹시 핸드폰에 사진이나 파일로 남아 있냐고 질문했습니다. 언경은 기식의 질문을 듣고 의아해했습니다. 왜 갑자기 그런 것을 찾냐고 되물었습니다. 기식은 언경에게 급하게 설명했습니다. 마리와 소리의 적합도 검사 결과가 이상하다고, 과거 검사를 재확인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언경은 기식의 설명을 듣고 불안해졌습니다. 언경은 핸드폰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언경은 몇 년 전 저장한 파일 폴더를 열었습니다. 그곳에는 강마리와 진기식의 유전자 검사 결과 사진이 있었습니다. 언경은 파일을 찾아 기식에게 보냈습니다. 기식은 즉시 파일을 확인했습니다. 기식은 파일을 보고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과거 검사에서는 분명 부녀 관계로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 검사에서는 마리와 소리가 남남처럼 나온 것일까요? 기식은 두 가지 가능성을 다시 정리했습니다. 첫째, 과거 검사가 잘못되었을 가능성. 둘째, 진솔이 자신의 친아들이 아닐 가능성. 기식은 두 번째 가능성을 생각하고 얼어붙었습니다. 만약 소리가 자신의 아들이 아니라면 언경이 바람을 피웠다는 뜻이었습니다. 강마리의 절박함, 빨리 검사를 받고 싶어. 강마리는 병원 주치의를 찾아갔습니다. 마리는 주치의에게 급하게 말했습니다. 빈혈 상태 검사를 빨리 받고 싶다고, 적합도 검사 결과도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고 요청했습니다. 주치의는 마리의 요청을 듣고 난처해했습니다.
검사에는 시간이 걸린다고, 조급하게 서두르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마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소리의 상태가 위급하다고, 자신이 빨리 준비되어야 소리를 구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주치의는 마리의 절박함을 보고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리고 약속했습니다. 최대한 빨리 검사를 진행하겠다고, 하지만 마리도 자신의 건강을 챙겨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마리는 주치의에게 고맙다고 인사했습니다. 그리고 병원을 나왔습니다. 마리는 이강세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검사를 빨리 받기로 했다고, 곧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알렸습니다. 강세는 마리의 문자를 읽고 불안했습니다. 마리가 너무 서두르는 것 같았습니다. 이강세의 결단, 혈액 샘플을 몰래 확보하다. 이강세는 강마리의 건강이 걱정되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마리와 진솔의 관계도 의심스러웠습니다. 강세는 결심했습니다. 마리의 혈액 샘플을 몰래 확보해서 직접 검사를 의뢰하기로 했습니다. 강세는 마리가 병원에서 혈액 검사를 받을 때를 노렸습니다. 마리가 검사를 마치고 나간 후 강세는 검사실에 남아있는 샘플 중 일부를 조심스럽게 가져왔습니다. 강세는 샘플을 들고 지인에게 연락했습니다. 지인은 유전자 검사 전문가였습니다. 강세는 지인에게 부탁했습니다. 이 샘플로 혈연관계를 빨리 알아볼 수 있냐고, 급한 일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지인은 강세의 부탁을 듣고 이해했습니다. 특급으로 처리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결과는 3일 안에 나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강세는 지인에게 고맙다고 인사했습니다. 그리고 결과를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송미령의 은폐, 엘리오 박사 타계 소식. 송미령은 핸드폰으로 문자를 받았습니다. 발신자는 뉴욕의 지인이었습니다. 문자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엘리오 박사가 타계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미령은 문자를 읽고 얼어붙었습니다. 엘리오 박사는 자신이 이풍주를 압박하던 핵심 인물이었습니다. 박사가 죽으면 모든 계획이 무너질 수 있었습니다. 미령은 즉시 지인에게 답장을 보냈습니다. 이 소식이 외부로 퍼지지 않도록 해달라고, 최대한 조용히 처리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지인은 미령의 부탁을 받아들였습니다. 박사의 타계 소식은 당분간 공식 발표되지 않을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미령은 안도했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이풍주가 이 소식을 모르는 동안 뉴욕행을 성사시켜야 한다고 계획했습니다. 미령은 풍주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풍주는 미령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미령은 풍주에게 말했습니다. 엘리오 박사가 후계자를 찾고 있다고, 지금이 기회라고 꼬드겼습니다. 풍주는 미령의 말을 듣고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풍주의 제안, 주시라에게 뉴욕을 가자고.
이풍주는 주시라를 만났습니다. 두 사람은 조용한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풍주는 시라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진솔이 일이 마무리되고 병원 계약도 정리되면 뉴욕으로 가게 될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시라는 풍주의 말을 듣고 놀랐습니다. 뉴욕이라니 갑작스러운 이야기였습니다. 풍주는 시라에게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한때 당신 꿈이었잖아 라고 말하며 함께 뉴욕으로 가면 어떻겠냐고 제안했습니다. 시라는 풍주의 제안을 듣고 복잡한 심경이었습니다. 뉴욕은 확실히 매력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떠날 수 없었습니다. 시라는 풍주에게 대답했습니다. 마리 때문에 갈 수 없다고, 지금 마리가 가장 힘든 시기인데 엄마가 곁을 떠날 수 없다고 거절했습니다. 풍주는 시라의 거절을 듣고 실망했습니다. 하지만 이해한다고 말했습니다. 시라는 풍주에게 물었습니다. 혼자 가는 것이냐고, 자신 없이 뉴욕으로 갈 것이냐고 질문했습니다. 풍주는 시라의 질문을 듣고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사실 풍주도 확신이 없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침묵이 흘렀습니다. 관계가 냉각되는 느낌이었습니다. 윤원경의 절규, 나 우리 소리 없이 못 살아. 윤원경은 주시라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언경은 시라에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언경은 시라에게 울부짖었습니다. 나 우리 소리 없이 못 살아. 한 시간도 못 살아. 언경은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자신이 시라를 질투했다고, 시라의 해맑은 성격이 부러웠다고, 예쁜 얼굴이 부러웠다고, 무엇보다 시라 곁에 늘 강마리가 있어서 부러웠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언경은 시라에게 매달렸습니다. 미안해. 내가 반성할게. 용서 안 해줘도 돼. 제발 우리 소리 좀 살려줘. 시라는 언경의 애원을 듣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시라도 엄마였습니다. 언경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시라는 언경에게 말했습니다. 나도 마리를 지켜야 되는 엄마야. 여전히 마리를 위해서는 막고 싶다. 라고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하지만 시라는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마리는 소리를 포기 안 할 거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언경은 시라의 말을 듣고 희망을 가졌습니다. 마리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소리에게도 기회가 있을 것이었습니다. 엄기분의 사과, 주시라에게 무릎을 꿇다. 엄기분도 주시라를 찾아왔습니다. 기분은 시라 앞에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기분은 시라에게 말했습니다. 잠깐이지만 교만했다. 라고 사과했습니다. 자신이 시라를 무시하고 마리를 대수롭지 않게 여긴 것을 반성한다고 고백했습니다. 기분은 시라에게 부탁했습니다. 마리가 골수 기증을 할 수 있게 허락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시라는 기분에게 대답했습니다. 소리 못지않게 마리도 환자라며 원칙을 세웠습니다. 시라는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엄마로서는 반대한다고, 하지만 마리의 의지가 너무 강하면 현실적으로 막을 수 없을지도 모른다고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기분은 시라의 말을 듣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시라가 완전히 막지 않는다는 것만으로도 고마웠습니다. 기분은 시라에게 깊이 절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평생 잊지 않겠다고, 실아와 마리에게 은혜를 갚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진기식과 강민보의 대치, 각자 아빠의 의무. 진기식은 강민보를 만났습니다. 두 사람은 병원 근처에서 마주쳤습니다. 기식은 민보에게 사과했습니다. 마리에게 접근해서 미안하다고, 혼란을 준 것을 반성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민보는 기식의 사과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민보는 기식을 차갑게 바라보았습니다. 민보는 기식에게 말했습니다. 서로 각자 아빠의 의무에 충실합시다. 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민보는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자신은 마리의 법적 아버지라고, 기식이 생부일지 몰라도 자신이 마리를 키웠다고 강조했습니다. 기식은 민보의 말을 듣고 할 말이 없었습니다. 민보의 말이 맞았습니다. 하지만 기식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기식은 민보에게 말했습니다. 자신도 마리의 생부로서 책임을 다하겠다고, 마리를 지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팽팽하게 대치했습니다. 이옥순의 발견, 긴 머리카락의 비밀. 이옥순은 집 청소를 하다가 아들 이풍주의 방에 들어갔습니다. 옥순은 방을 정리하던 중 침대 시트에서 긴 머리카락을 발견했습니다. 옥순은 머리카락을 집어들었습니다. 분명 여자의 머리카락이었습니다. 길이도 길고 색깔도 밝았습니다. 옥순은 의심했습니다. 풍주의 방에 여자가 다녀간 것일까요? 혹시 풍주가 누군가와 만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옥순은 머리카락을 들고 거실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남편 이강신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강신은 머리카락을 보고 웃었습니다. 별것 아닐 거라고, 옥순이 너무 예민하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옥순은 찜찜했습니다. 뭔가 숨기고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옥순은 풍주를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풍주가 돌아오면 직접 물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이강세의 확인, 혈연이 아니다. 3일 후 이강세는 지인으로부터 검사 결과를 받았습니다. 강세는 긴장하며 결과지를 펼쳤습니다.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강마리와 진솔은 혈연관계가 아니었습니다. 형제 관계는 물론이고 그 어떤 가까운 혈연도 아니었습니다. 강세는 결과를 보고 확신했습니다. 진기식이 마리의 생부가 아니거나 아니면 진솔이 진기식의 친아들이 아닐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강세는 이 정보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마리에게 먼저 알려야 할까요? 아니면 진기식에게 알려야 할까요? 강세는 결국 이풍주에게 연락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풍주는 의사였고 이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을 것이었습니다. 강세는 풍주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풍주는 강세의 전화를 받고 만나러 왔습니다. 두 사람은 조용한 곳에서 만났습니다. 강세는 풍주에게 검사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풍주는 결과를 보고 놀랐습니다. 그리고 강세에게 물었습니다. 이 검사를 어떻게 한 것이냐고 질문했습니다. 강세는 풍주에게 설명했습니다. 마리의 혈액 샘플을 몰래 확보해서 검사했다고 고백했습니다. 풍주는 강세의 설명을 듣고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이제 진실을 밝혀야 한다고, 마리를 위해서라도 확실히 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의외의 골수공여자, 누가 소리를 구할 것인가? 엄병원에서는 진솔의 골수공여자를 계속 찾고 있었습니다. 주치의는 여러 가능성을 검토했습니다. 그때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윤순애의 먼 친척이 적합도 검사를 받았는데 높은 적합도가 나온 것입니다. 주치의는 결과를 보고 의아해했습니다. 먼 친척인데도 이렇게 높은 적합도가 나오는 것은 드문 경우였습니다. 주치의는 윤원경과 진기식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결과를 설명했습니다. 언경과 기식은 결과를 듣고 놀랐습니다. 윤순애의 친척이 소리의 골수 공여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주치의는 계속 설명했습니다. 이 친척이 기증에 동의하면 마리의 도움 없이도 소리를 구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언경은 주치의의 설명을 듣고 안도했습니다. 마리를 압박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었습니다. 기식은 주치의에게 물었습니다. 이 친척이 누구냐고, 왜 이렇게 적합도가 높은 것이냐고 질문했습니다. 주치의는 기식에게 대답했습니다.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유전자가 우연히 맞아떨어진 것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기식은 의심스러웠습니다. 우연치고는 너무 적합도가 높았습니다. 진기식의 추리, 혹시 소리가 내 아들이 아니야? 진기식은 병원을 나와 차 안에 앉았습니다. 기식은 모든 정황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첫째, 마리와 소리는 혈연이 아니다. 둘째, 윤순애의 친척이 소리와 높은 적합도를 보인다. 셋째, 과거 마리와 자신의 DNA 검사는 부녀 관계로 나왔다. 기식은 이 세 가지를 조합하면 한 가지 끔찍한 결론이 나왔습니다. 소리가 자신의 친아들이 아닐 가능성. 기식은 이 가능성을 생각하고 얼어붙었습니다. 만약 소리가 자신의 아들이 아니라면 윤원경이 자신을 배신한 것이었습니다. 기식은 언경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언경은 기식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기식은 언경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소리가 정말 자신의 아들이 맞냐고, 혹시 다른 남자와의 사이에서 낳은 아이는 아니냐고 추궁했습니다. 언경은 기식의 추궁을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언경은 소리쳤습니다. 무슨 말이냐고, 자신은 절대 바람을 피운 적이 없다고 항변했습니다. 기식은 언경의 항변을 듣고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요? 강마리의 진실 추적, 나는 누구의 딸인가? 강마리는 이강세로부터 검사 결과를 전해 들었습니다. 강세는 마리에게 조심스럽게 설명했습니다. 마리와 소리는 혈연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마리는 강세의 설명을 듣고 당황했습니다. 그렇다면 진기식이 자신의 생부가 아닐 수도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마리는 강세에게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자신은 누구의 딸이냐고, 엄마는 이 사실을 알고 있냐고 질문했습니다. 강세는 마리에게 대답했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알 수 없다고, 하지만 반드시 진실을 밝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마리는 강세의 말을 듣고 결심했습니다. 엄마 주시라에게 직접 물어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마리는 집으로 돌아가 시라를 찾았습니다. 시라는 마리를 보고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마리는 시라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28년 전 정자 기증을 받았을 때 정말 진기식의 정자가 맞았냐고, 혹시 다른 사람의 정자일 가능성은 없냐고 질문했습니다. 시라는 마리의 질문을 듣고 당황했습니다. 시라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윤순애의 고백 준비 마이너스 28년 전의 비밀 클리프행어. 그때 윤순애가 거실로 들어왔습니다. 순애는 마리와 시라의 대화를 듣고 있었습니다. 순애는 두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자신이 진실을 알고 있다고, 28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마리와 시라는 순애를 바라보았습니다. 순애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28년 전 병원에서 정자 샘플이 뒤바뀐 사건이 있었다고 고백했습니다. 마리는 순애의 말을 듣고 놀랐습니다. 정자 샘플이 뒤바뀌었다니, 그렇다면 자신은 진기식의 딸이 아닐 수도 있었습니다. 순애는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당시 병원에는 두 명의 정자 기증자가 있었다고, 한 명은 진기식이었고 다른 한 명은. 순애가 말을 이으려는 순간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이풍주가 들어왔습니다. 풍주는 거실의 분위기가 이상한 것을 느꼈습니다. 풍주는 세 사람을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냐고, 왜 모두 이런 표정을 짓고 있냐고 질문했습니다. 마리는 풍주를 보고 입을 열려다 멈췄습니다. 순애는 풍주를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말했습니다. 순애는 풍주에게 말했습니다. 28년 전 당신이 정자 기증을 했었죠? 라고 물었습니다. 풍주는 순애의 질문을 듣고 얼어붙었습니다. 28년 전 자신은 정말 정자 기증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마리는 순애와 풍주의 대화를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혹시 자신이. 시라는 세 사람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순애는 마침내 진실을 밝혔습니다. 순애는 말했습니다. 강마리, 당신은 이풍주의 정자로 태어난 아이입니다. 거실에 침묵이 흘렀습니다. 풍주는 순애의 말을 듣고 무릎이 꺾였습니다. 마리를 바라보았습니다. 마리는 풍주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다음회예고. 강마리는 이풍주의 딸이었다. 28년 전 정자 샘플 뒤바뀐 진실. 풍주와 시라, 그리고 마리의 운명은? 진솔의 골수 이식은 성공할 것인가? 87화에서 계속됩니다.